예, 안녕하십니까. Electric Idea TV 건반장입니다. 어, 오늘서부터 이제 십오 년 일 회차 전기기능사 과년도 문제풀이, 어, 이 과목 전기기기를, 어, 강의를 할 거고요. 이제 십오 년도서부터 십오 년도, 십오 년도 과년도 문제풀이부터 십구 년도까지 할 거고, 이게 다 네 문, 어, 다섯 문제 정도 이제 끊어서 문제를 할 거예요. 초반에는 어, 여러분들이 학습하실 양이 많기 때문에 문제수를 늘리지 않고 갈 거예요. 뭐 다섯 문제, 뭐 길어지면 네 문제 정도. 왜냐면 설명할 게 되게 많거든요. 왜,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면서 욕심내지 말고 천천히, 어, 파운데이션을 잘 그 가다듬으면서 만들면서 가시면은 아마 전기기기 과목이 재밌을 거예요. 이게 전기기기 과목을 실제 실무에서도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어, 잘 알고, 어, 이해하고 넘어가시면은 좋을 거고요. 제가 이제 사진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붙여가지고 여러분들께 가능한, 어, 알기 쉽게, 어, 설명을 해 드릴 거예요. 사실, 어, 전기 자격증 공부하면서 전기기기가 저는 제일 싫더라고요. 사실 어렵거든요. 어, 그래도 꼭 알아야 되는 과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어, 잘 이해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저는 이제 유튜브 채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고, 블로그에 행복을 꿈꾸는 전기쟁이를 네이버, 어, 블로그를 지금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행복을 꿈꾸는 전기쟁이 치면은 제가 업로드한 것들이 쫙 올라와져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사 차 산업혁명 관련된 거, 인공지능 관련된 거, 그 다음에 그 뭐 챗지피티나 이런 것들 관련된 영상들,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뭐 경영 관련된, 어, 글도 올라, 올, 업로드 돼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찾아가, 그 들어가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뭐, 항상 이제 제가 전기 설비도 상과목 할 적에도 이렇게 앞에 처음 이제 시작할 적에나 이렇게 제가 이제 인생 명언을 좀 설명해 주고 있어요. 어, 여기, 어, 오늘의 이제 인생 명언은요. 어, 목표 달성에 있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실천입니다. 또한 실천은 다, 단발성이 아닌 꾸준함으로 지속 가능할 때 목표에 가까워질 수 있고 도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건반장 해갖고 돼 있어요. 여기 사진 좌측 거를 보면은 이렇게 올라가기 전에 이제 힘든 상태에서 딱 쳐다보면은, 아, 여기를 올라갈 수 있을까, 이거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느 누구도 해요. 저도 등산을 좋아하지만은 저도 해요.
그런데 이제 여기 내려가는 거는 힘들지가 않아요. 그냥 가운데 사진 보면은 힘들지가 않아요, 내려가는 거는. 그러니까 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이, 이 얘기를 하는 거는 쉬운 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면 잠자는 거 쉽잖아요. 그죠? 게임하는 거 쉽고 노는 거 쉬워요. 근데 이제 뭔가 내가 계획한 거를 달성하기 위해서 라이센스를 따다던가, 아니 좋은 회사를 취업하기 위해서 뭔가를 한다던가, 아니면 경력 개발을 위해서 뭔가 내가 도전을 한다던가, 이런 것들은 되게 어려운 것들입니다. 근데 어려운 것들은 올라가지 않으면은, 고통이 없으면은 위에 정상에서, 우측 사진처럼 정상에서 아래를 내려, 내려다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만큼, 어, 쉬운 것보다 어려운 것을 여러분들께서, 어, 달성하고, 어, 목표를, 어, 성취했을 적에 그때가 여러분들이 실제 목표를 달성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잠자는 걸 목표로 삼는 사람들은 없지 않습니까? 그죠? 누구나 할 수 있는 것들은 목표가 아닙니다. 이제 수업 시작할게요. 어, 십오 년도 일 회차 이 과목 전기기기 이십일 번서부터 이제 사십 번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십일 번부터 이십오 번까지 문제를 풀이할 겁니다. 이십일 번 삼상 농형 유도전동기 Y델타 기도의 기동전류를 전전압 기동시와 비교한다면, 어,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제 회로이론이나 전기이론을 공부하신 분들은 좀 쉽게 알 수 있는데, 어, 여기서 그냥 삼상 유도전동기 Y델타 기동법은 기동절, 기동전류가 전전압 기동에 비해서 삼분의 일 배, 기동 토크도 삼분의 일 배로 감소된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coughs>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답은 뭐가 되겠어요? 전전압 기동 전류의 삼분의 일 배로 된다. 요게 답입니다. 이십이 번 선풍기, 가정용 펌프, 헤어드라이기 등에 주로 사용되는 전동기는, 이거는 우리 가정용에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백이십, 삼백팔십, 뭐 육 점 육, 삼 점 삼, 뭐 이십이 점 구, 일오사, 삼사오 이렇게 있는데요. 우리 가정에는 이백이십 전원이 들어와요. 산업용은 이제 삼백팔십 도 들어오는 것이 들어와 있는 곳도 있는데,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한다 그러면은, 어, 이백이십 볼트는, 어, 삼상 전원이 아니고 단상 전원이기 때문에 회전 자계를 만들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 선풍기 다 가정용이잖아요. 그죠? 이백이십 볼트다 그러면 단상 유도 전동기를 사용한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여기서 이제 설명드릴 거는 이제 참고하세요라고 해서 가정용에 사용되는 것은 단상 유도 전동기입니다. 에이씨 이백이십 볼트 전원을 사용하는 가정용 전기기기로는 냉장고, 에어컨, 세탁기, 선풍기, 김치냉장고, 공기청정기, 환풍기 등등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사용한다 그러면 무조건 단상 유도 전동기입니다.
그 다음에 전동기 종류를 좀 간단히 알아보면은 직류전동기와 교류전동기가 있어요. 그래서 직류전 오리엔테이션 시간에도 제가 간단히 뭐 설명을 드렸어요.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헷갈리시면 안 되고 머릿속에 알고 계셔야 돼요. 왜냐면 이 내용이 어 나중에 이제 전기기기 과목이 전기기능사뿐만이 아니라 전기기사나 산업기사, 그 다음에 기능장 기술사에도 계속 이게 나와요. 그래서 헷갈리고, 헷갈리시면 안 돼요. 여기선 종류라도 좀 알고 넘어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직류전동기는 자유자 방식과 타여자 방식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유자 방식에는 직권형, 분권형, 복권형이 있고, 복권형에는 가동 복권형과 차동 복권형이 있다 라는 정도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교류전동기에는 유도전동기와 삼상 유도전동기가 있고, 그 다음에 동기전동기, 교류 정류자 전동기가 있다. 여기서 여러분들께 기억하셔야 될 거는 유도전동기와 삼상 유도전동기, 그러니까 동기전동기는 알고 계시고, 유도전동기에도 단상 유도전동기가 있, 있습니다. 단상 유도전동, 유도전동기에는 반발형, 콘덴서형, 분상형, 쉐딩 기동형이 이렇게 있어요. 있어요. 뭐 쉐딩 기동형, 쉐딩 코일형 뭐 이렇게 뭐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쉐딩이 있다. 아마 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삼상 유도 전동기에는 권선형과 농형, 그 다음에 그 농형에는 보통 농형과 특수 농형이 있고, 또 특수 농형, 특수 농형에는 이중 농형과 신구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동기전동기, 교류자, 교류 정류자 전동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정도는 여러분들이 좀 알고 넘어갔으면 좋, 좋겠습니다. 그래야지 문제에서 계속 뭐 단상 유도 전동기에서 어, 기동 방식, 기동, 그 기동 방식의 종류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그러면은 여러분들께서 어, 얘, 얘네들을 이제 얘네들 중에 아닌 거 적은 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골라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단상 유도 전동기는 삼상 유도 전동기와 다르게 회전 자계가 없어요. 삼상이라는 건 백이십 도 각도로 위상각의, 위상각의 백이십 도 차에 의해서 회전 자계를 만들어내거든요. 그래서 단상은 회전 자계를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반발이나 콘덴서나 분상이나 쉐딩 형태를 만들어서 각을 일-, 강제적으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답은 일 번이었죠. 그 다음에 보충 설명 해갖고 이십이 번 문제. 그래서 교류 전동기에는 유도 전동기와 동기 전동기가 있다. 이거 꼭 암기하세요. 유도 전동기에는 단상 유도 전동기와 삼상 유도 전동기가 있다. 단상 유도 전동기에는 분상 기동형, 반발 기동형, 콘덴서 기동형, 쉐딩 코일형, 콘덴서 기동, 콘덴서형 이렇게 있고, 삼상 유도 전동기에서는 농형 유도 전동기와 권선형 유도 전동기가 있고, 농형 유도 전동기는 전전압 기동, 감전압 기동인데, 전전압 기동에는 어, 직입 기동이 있고, 감전압 기동에는 Y델타 기동, 리액터 기동, 콘돌포 기동, 일 차 저항기 기동, 크샤 기동이 있다. 권선형 유도 전동기는 이 차 저항기 기동 방법이 있습니다. 그 동기전동기는 단상 동기전동기와 삼상 동기전동기가 있고, 삼상 동기전동기에는 자기기동 방법과 기동전동기법과 저주파 기동 방법이 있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께서 그냥 한번 여러 번 써가지고 암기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어 이렇게 글 읽어놨던 거를 띄워놓고 영상을 반복해서 이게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머릿속에 꼭 넣어, 넣어 두세요. 그 다음에 이십삼 번 문제, 삼상 전파 정류 회로에서 전원 이백오십 볼트, 이백오십 볼트일 때 부하에 나타나는 전압 V의 최대값, 최대값이라고 했어요. 여기 제가 이거 표를 가지고 왔어요. 이거는 이제 그 여러분들께서 암기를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그 몇 번씩 종이에 쓰고 머릿속에 이렇게 암기를 해 놨, 해 놨었습니다. 그래서 정현판은 예를 들어서 여기 루트 이의 브이엠이, 브이엠이 우리가 맥시멈 해가지고 최대값, 최대값이거든요. 그러면 실효값 V는 루트 이의 브이엠이잖아요. 그러면 실효값을 가지고서 여기, 이 실효값은 아는데 최대값을 몰라. 여기처럼, 지금 여기처럼처럼. 그러면은 브이엠은 루트 이의 실효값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나온 거예요. 실효값을 우리가 브이알엠에스라고 하는데, 알엠에스는 root mean square의 약자거든요. 실효값을 의미를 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계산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표도 여러분들께서 좀 암기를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제 변환식이 있죠. 제가 이거 사진 찍어 갖고 이렇게 이게 올려놓은 건데, 브이엠이 실효치로 바꿀 적에는 일 점 사사, 그 다음에 아, 저, 실효치를 브이엠으로 갈 적에 일 점 사사, 그 다음에 지금 실효치에서 여기 최대값이잖아요. 실효치에서 최대값으로 간 거잖아요, 문제에서. 그러니까 일 점 사사를 곱해준 거잖아요. 반대로 최대값이 주어지고 실효치로 간다 그러면 영 점 칠공칠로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게 똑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공부하시면 될 것 같, 외우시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적용하시고. 그리고 파고율과 파형률이 있어요. 저는 이제 파고, 파, 파고, 실평, 최실로 저는 이제 예전에 외워가지고 시험을 봤던 것 같아요. 이게 문제에서 파고율이 알맞는 공식을 찾아라, 아니면 파형률을 알맞는 공식을 찾아라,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래서 이 한 문제를 여러분들께서 풀지만 지금 이 문제도 점, 정현 전파, 정현 반파, 삼각파, 구형파, 구, 구형 반파, 구형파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실효값, 평균값, 파구율, 파형률을 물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문제 이거를 다 외우고 있으면 어떤 문제가 나오도 여러분들께서 이해할 수 있다. 그리고 답을 고를 수 있다라는 거를 알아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번의 문제는 어, 루트 이에 곱하기 이백오십 볼트, 어, 실효치에 대한 이백오십 볼트이기 때문에 여기 계산하면은 제가 계산을 해봤는데 삼백오십삼 점 오. 그래서 우리 기능사 시험이든 기사 시-, 자격, 국가기술 자격증 시험은 사사오입입니다. 사는 버리고 오는 반올림하는 건데 여기서는 그 오기 때문에 반올림해서 삼십오, 삼백오십사 볼트가 되는 거죠. 답은 삼 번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십사 번, 어, 삼 단자 thyristor가 아닌 것은, 여기서 뭐 저는 이제 이거를 문제를 좀 많이 봐봐서 아는데 얘는 여기, 여기, 예, 예, 예. 일 번이에요, 답은. 그 다음에 에스씨알이나 triac이나 triac이라고 쓰는 사람도 있는데 triac이 맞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지티오, 뭐 gate turn off thyristor, 그 다음에 tri diode alternate current thyristor, 이 약자예요. 이거는 뭐 silicon controlled, 그 다음에 rectifier 이거의 약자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제가 이게 분류 방식을 on off 제어에 의한, 예, 제어에 의한 분류, 그 다음에 방향성에 의한 분류, 단자수에 의한 분류를 했는데 여기 문제에서는 삼 단자 thyristor가 아닌 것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게 다이오드, diac, 그 다음에 에스씨에스 사 단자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삼 단자가 아닌 거는 얘, 얘 벌써 고를 수가 있잖아요. 그죠? 얘, 얘는 이제 silicon control, controller, controlled switch거든요. 이 약자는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에스씨알은 단방향성 삼 단자 소자, 그 다음에 위상제어나 전압제어 정류작용, 피엔피엔 접합으로 구성되어 있다. triac은 양방향성 삼 단자 소자, 교류 에스씨알 역병렬 구조다. 지티오는 gate turn off thyristor는 삼 단자 소자, 자기 그 자기 소호인데 이게 거꾸로 소호 능력이거든요. 자기 소호, 자기 소호 능력입니다. 제가 이거 자기 오타가 났네요. 소, 소호 능력 U, 자기가 끌 수 있음, 이런 거예요. 그래서 여기 그림도 갖다 놨어요. 이거, 이게 에스씨알, 이게 triac이에요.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십오 번 문제, 직류 직권전동기 특징에 대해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이에요. 틀린 거. 어디 볼까요? 직류 직권전동기는 어, 부하 전류가 증가하면 속도가 크게 감소하고 감소된다. 기동 토크가 작다. 그 다음에 무부하 운전이나 벨트 연결, 연결한 운전을, 운전은 위험하다. 그죠? 벨트 끊어지면은 무구속 속도가 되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해지고, 그 다음에 계자권선과 전계자권선이 직렬로 연결돼 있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일 번, 이 번 중에 기, 직류 직권 전동기는요, 기동 토크가 엄청 큽니다. 그래서 여기 작다라고 한 게 틀린, 이게 답이 여기 이 번이네요. 직류 직권 전동기, 잔류자기가 없는 경우 무부하가 되며 속도가 무한대가 되어 위험하다. 그래서 무부하 운전 금지, 무구속 속도에 도달하기 때문에 무부하 운전 금지. 토크는 전류의 제곱에 비례하고, 그 다음에 그만큼 크다는 거죠. 그 다음에 토크와 속도는 반비례하고, 그 다음에 공급 전원 방향을 반대로 하면 계자 전류와 전기자 전류 방향이 동시에 반대로 되어 회전 방향이 바뀌지 않는 특성을 가지고 있고, 부하 변화에 대한 토크와 속도가 가장 심하게 변동하는 전동기. 우리가 이제 전동차에 많이 쓰죠. 그 다음에 전, 전동차, 전차, 크레인, 권상기 등의 힘이 가장 세기 때문에 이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답은 기동 토크가 크다는 거죠. 예. 여기 이제 이십오 번 이제 보충 문제인데요. 여기 보면은 여기 알에프랑 아이에프가 있어요. 이거 계좌 저항과 계좌 전류예요. 이게, 이게 부하 전류가 이렇게 가면은 여기 알에이는 이제 아마추어 그 저항인 거예요. 그러니까 회전자, 전기자 저항 여기 이렇게 적어놨어요. 공부하실 때 보시면 될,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I는 아이에프, I는 아이에프, 알에이가 같고요. 토크 특성은, 토크 특성은 K 파이 알에이예요. 그러니까 토크는 아이에이가, 아이에이, 아마추어 전류가 전기자 전류가 커지고 자속이 커지고 하면은 토크는 커진다는 거고, 여기서 주의해서 봐야 될 게 요거예요. 요거. 어, 아이에프나 I가 이 배가 되면 I는 이아이가 되고 아이에프도 이아이에프가 돼요. 계자 전류라는 건 자속을 만들어내는 전류거든요. 그러면 그 자속을 만들어내는 전류가 두 배가 되니까 자속도, 계자 자속도 두 배가 돼요. 그러면 전동기가 힘이 엄청나게 좋아진다는 거고, 알에이도 이에이가 돼요. 그래서 토크는 K에 아까 전에 이 파이 이에이죠. 그래서 사 케이 파이 아이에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힘이 엄청 좋다는 거예요. 토크가 엄청나게 좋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여기서 요 내용을 좀 알아, 알아 놓으시고, 왜냐 이제 가볍게, 왜냐하면 더 많은 내용이 있는데 초반에 하면은 여러분들이 책 덮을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이 정도로만 좀 알아 놓으세요. 여기 전기기기가 사실 저는 공부하면서 전기기기가 어렵긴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 제가 그 경험을 알기 때문에 그래도 좀 쉽게 알려, 그러니까 좀 그 민, 그 슬림화해서 지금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속도 특성은 N은 K의 파이의 E, 그래서 K는 V 빼기 아이에이 알에이 플러스 알에스의 슬래시 파이. 그래서 요 공식도 좀 알아놓으시고, 요거 꼭 알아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이십 번서부터 이십오 번까지 문제를 풀어봤고요. 빠르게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이십일 번, 이십일, 이십일 번까지, 이십일 번서부터 이십오 번까지 빠르게 알아볼게요. 삼상 농용 유도전동기 Y델타 기동시 이 기동전류를 전전하 기동시와 비교하면은 얘죠? 전전하 기동전류의 삼분의 일 배로 된다. 그 다음에 이십이 번 선풍기, 가정용 펌프, 헤어드라이기 등에 주로 사용되는 전동기는 답은 일 번이라고 했죠. 가정용은 그냥 다 단상유도 전동기예요. 삼백팔십이 들어가지 않는 한 다 단상유도 전동기입니다. 그리고 참고적으로 발전소에서는 삼백팔십이라는 전원이 없어요. 그 발전소는 대부분 다 사백팔십 볼트, 사백팔십 볼트를 쓰고 있고, 사백구십 볼트에서 사백팔십 볼트 요 사이의 전압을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우리는 민간에서 육 점 육 케이브이를 쓰지만은 계통 전압, 전압을 따르지 않게 돼 발전소 같은 경우는 육 점 구 케이브이로 전원을 쓰고 있어요. 그만큼 이제 전압이 높아지면은 손실이 줄어드는, 줄어, 줄어들기 때문에, 어, 발전소는 그렇게 쓰고 있답니다. 요거는 꼭 암기하시고, 이십삼 번 삼상 전파정류 회로에서 전원 이백오십 볼트 실효치죠. 부하에 나타난 전압 최대값은, 그러면은 여기 공식이 브이알엠에스는 루트 이분의 브이엠인데 브이엠을 이제 앞으로 빼면은 루트 이에 곱하기 브이알엠에스 실효값이죠. root mean square라고 내가 얘기했죠. 그래서 루트 이를 우리가 계산기가 다 두드려, 두드리, 두드리면은 일 점 사일사가 나와요. 곱하기 이백오십 볼트 실효값을 넣는 거예요. 그러면은 삼백오십삼 점 오인데 사사오입해서 삼백오십사, 그래갖고, 어, 사사오입 하면은 삼 번 답이 나온다고 했죠. 이십사 번 삼 단자 사이리스터가 아닌 것은 에스씨알이에요. 얘네들은 다 삼 단자 소자예요. 근데 얘만 사 단자 소자죠. 에스씨알만, 에스씨에스만.
오늘의 마지막 문제 이십오 번 직류 직권전동기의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답은 이 번 이제 힘이 좋고 기동 토크가 높다라는 거는 힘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되게 엄청 좋은, 제일 좋거든요 사실. 근데 기동 토크가 가장 작다라고 했으니까 이 문제가 틀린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첫 시간 다섯 문제 알아봤어요. 그리고 저 뭐 양해 말씀드릴 거는 일단 다섯 문제씩 천천히 갈 거고, 제가 썸네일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이렇게 다른 일도 하면서 하다 보니까 잘 못 만들어서 올리는데 조만간 다 만들어서 한 번에 바꿀 거니까 그건 이해해 주, 좀 이해해 주시고, 타이틀 제목을 보면서 여러분들께서 뭐 이동 시간이나 뭐 쉬는 시간이나 뭐 이렇게 약간 좀 공부하기 공, 이제 뭔가 이렇게 이동하는 시, 그러니까 출퇴근 시간 이럴 때 좀 들어, 드, 들으시면서, 들으시면서 출근하시면, 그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 보통은 이 영상을 다 끝나고 나면, 영상이 다 촬영되고 나면은 제가 제 블로그 여기 보면은 Electric Idea, 아니, 일렉, 제 블로그 행복을 꿈꾸는 전기쟁이에 이 자료를 피디에프 떠가지고 올려드리니까 그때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는 이유는 예전에 제가 전기 설비하면서 들었어요. 그냥 이게 알려드렸어요. 이유는 이게 책을 보면서 하면은 영상을 안 보기 때문에 영상을 보고 반복적으로 좀 보고, 그리고 나중에 복습식으로 해서 보면은 좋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답 체크를 안 해드려요. 그래서 영상을 보고 그 머릿속에 있는 거를 나중에 시험 보기 전에 다 뽑아, 뽑아서 그걸 한번 이렇게 쭉 다운로드 받아서 그걸 한번 쭉 보고 하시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네, 오늘 영상 십오 년 일 회차 이 과목 전기기기 이십오 번, 이십일 번서부터 이십오 번까지 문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